스트레이트 라인이야. 훌라후프 돌려보세요 하는데 누가 이렇게 해? 오른발에 서서 오른쪽에 힘을 모아놓고 오른쪽에 있는 힘을 왼쪽으로 던지는 운동인 거지? 아마추어인데 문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런 얼리 익스텐션을 하는 거잖아. 여기서 이렇게. 그지? 그러면 그런 사람한테 뭐 연습시켜? 오른쪽에 있는 이 훌라후프 파란색을 뭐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던지라고 알려주면 왼발이 밸런스가 생기는 거야. 그리고 자, 이렇게 했는데 스핀 아웃을 해버리네? 돌아? 안 돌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힘을 회원님 일로 가져가는 거야를 이해시켜. 그럼 페이드면 내가 여기 보고서 여기 보고서 여기 보고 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서 이 결대로 똑같은 스윙을 하면 되는데 페이드를 쳐야 된다고 해갖고 지금 더 이러다가 피니시 자체가 안 나와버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또 드로우 치는 선수들은 아, 드로우 치라고 했으면 몸을 더 막으라고 했어. 그런데 이미 우측을 봤는데 이러고 있다가 더 오른쪽 스윙하려고 이러다가 이게 에너지가 어디 있어? 없는 거지. 이거면 이제 난 똑같이 이 결에서 이 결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지. 이건 레슨할 때도 환자한테 얘기해줘야 돼. 그러니까 드로우 페이드를 떠나서 이거는 알려줘야 되는 거 너도 알고 있어야지. 훌라후프 세게 돌려봐 이러는데 여기서 하나 둘이요 이러겠어? 하나 둘이요 하겠어? 하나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힘을 일로 가져가야 되니까 디딤발이 어떻게 세게 떨어져 안 떨어져? 둘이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을 이해하라고 하는 거야. 쿵, 착 이렇게 가는 거야. 못 돌리네. 그러니까 못 돌린 게 아니고 힘을 보내질 못한 거야.
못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쭉.
응, 뒤에서 앞으로. 그지? 어. 뭐 저런, 저기, 저게 힘 전달한다는 표현이야, 내가 말하는 게. 근데 형은 약간 습관이, 어떤 습관이 보여? 살짝 앞으로 나가는 습관이 있지. 어. 음, 약간 이렇게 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왜냐면 형의 체형 문제인 거야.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여기가 조금 안 유연하고 뻣뻣하구나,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
이쪽이요?
어, 어.
뒤쪽. 그럼 패드 치는 거 불리한 거 아니에요?
사실 솔직히 그렇지. 굳이, 굳이 말하면.
저도 그걸 좀 느끼긴 하거든요. 이쪽 나가는 것보다 저쪽이 더 쉽긴 한데.
음, 음. 그지, 그지. 어. 음. 자, 우리한테는 지금 파란색이 열두 시가 돼 있겠네? 정면이잖아. 걔를 세 시에 갖다 놔봐. 어. 봐봐, 옆으로 밀어버리지? 떠버렸잖아, 지금. 그러니까 나는 이거, 회원님들 스윙 볼 때 이걸로 많이 보거든? 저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형 흉내 내보자, 우리. 이렇게 했지. 그지? 얘가 당연히 랜딩이 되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난 이 다리가 가벼운 거거든? 나는 이, 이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걸 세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형처럼 이래버리면 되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지 않니? 우리가 그냥 백스윙 피벗 볼 때도 나 이거 되게 많이 보는 거야. 그럼 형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한 거야? 이게 많았던 거지. 근데 우리가 디딤발을 놨으면 얘를 축으로, 얘를 축으로 얘가 열두 시에 갔으면 나는 센터인 거거든. 여기는 강하지만 난 여기가 가벼우니까 여기 있는 힘을 일로 세게 던질 때 얘가 반응을 어떻게 할 것 같아? 빵! 밟힌 거거든, 이렇게. 그래서 백스윙이 중요한 거고, 근데 이게 사람마다 자세가 이렇게 되는 사람, 이렇게 되는 사람이 있으니까 정말 조-, 스윙을 잘하고 싶으면 나름 연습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거 해보면서 아, 내가 어디가 뻣뻣하고 하구나 하면은 늘 그쪽 공치기 전에 몸 많이 풀거나 스트레치를 많이 해놔야 되는 거거든. 안 그래? 쿵, 착, 봐봐. 쿵, 착이랑 쿵, 이거랑은 다르지? 이거는 에너지가 안 만들어졌으니까 세게 치고 싶으면 뭐 할까? 형처럼. 이렇게 하고 싶지. 그러니까는 바-, 자꾸 막히고. 근데 이 에너지를 여기다 잘 갖다 놓으니까는 여기를 어떻게 하고 싶어? 일로 던지고 싶으니까 일로 잘 가-, 나갈 수 있는 거고.
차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게 미는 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오른발을 축으로 저 지금 파란색 부분을 셋이 갖다 놓는 느낌이 아직 살짝 없는 거지. 어, 시선 여기 보고 해봐. 시작. 응, 훨씬 잘했잖아, 그지? 어. 천천히 해도 돼. 지그시.
세 시에 갔던
지그시. 어.
안 가봤는데 뭔가.
지그시. 이제 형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보면은 이제 일, 오른발을 어떻게 해? 너무 많이 펴버리지. 그러면 거기에 힘이 많이 모여 있을 것 같아?
아니요, 빠진 것 같아요.
어, 어.
그지? 잘했어. 봐봐. 이 발이 여기, 여기 축으로 내가 돌릴 거니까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돌리는 것보다는 딱 놓고 오른발에 축, 아, 여기가 축이다 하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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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봐봐. 얘를 열두 시에 갖다 놓으면 어쨌든 내 코어가 돌아 안 돌아?
그렇죠.
이것 때문에 오른다리가 뒤로 약간 펴진 것처럼 보여야 돼. 약간 형처럼 이미 다 이렇게 해버려야 돼. 이것도 넌 힘을 못 쓸 거라고. 그지 그지?
네.
어, 어.
오렌지를 짜는 느낌.
그렇지. 그러니까 자기 몸을 탐구해야 돼. 레슨만 받으면 안 돼. 나는 저게 왜 안 될까? 나는 어디를 어떻게 쓸까를 본인이 자꾸 연습해보라고 하는 거지. 내가 맨날 가서 어떻게 몸을 만져주냐? <laughs> 그런 코치가 어딨어, 막말로. 스스로 터득하게 알려주는 거지. 그지? 내 설명이 부족하진 않잖아. 그냥 훈련이 덜 돼 있는 거거든, 이게 다. 훨씬 낫지? 그러면 힘이 묵직하게 있을 거야.
생각해 왼발 가벼워요.
어, 그러니까 오른쪽에 묵직하게 있는 힘을 앞으로 확 던져봐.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왼발을 잘 쓰는 선수들도 있어. 물론 우리가 배울 때는 오케이, 프로님 여기다 딛고 서가지고 밟고 빵 하는 게 센 수도 있는데 이 타이밍을 어려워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방금처럼 여기다가 놓고 얘를 힘을, 오른쪽에 힘을 저장을 잘하는데 이 발이 딱 가볍게 압력점이 있으면 사람이 여기 있는 걸 세게 던져도 얘가 반응하게 안 해?
가능하죠.
굳이 내가 이렇게 안 해도 얘를 오른쪽에 있는 거를 확 던지니까 이 힘이 딱 반응하기도 한다는 거지. 사람마다 그건 다르니까, 그지?
그러면 궁금한 게 익스텐션을 하면 펴져야 되는 거야? 아까처럼 좀 눌려 있어야 돼.
살짝 눌려있어요. 다 펴지면 어떻게 쓸 거야?
아,
기본적으로 여기서 flexion을 해놨으니까 해놓고 이렇게 되니까 난 충분히 익스텐션이 된 거거든? 근데 만약에 너가 이게, 이게, 이게 또 어드레스가 중요한 거네. 어드레스 이루고 있어, 누가. 아마추어가 이루고 있어. 이러고 이러면 어 너무 나는 뻣뻣해요. 힘이 프로님 이거 안 돌아요. 이럴 거란 말이야. 그래서 늘 준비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거야. 이거 준비가 잘 돼 있으면 많이 폈지. 근데 나는 많이 펴졌어? 많이 안 펴졌어. 나는 땅을 꽉 밟고 있어. 근데 누군가 셋업을 할 때 무릎도 약간 이렇게 하고 있다 쳐보잖아. 이 사람은 진짜 자기 몸을 유연, 유연해도 못 쓸 거야. 착지되게, 착지. 봐봐, 나 봐봐. 많이 찼지 지금.
네.
많이 찼는데 너처럼 펴보여? 봐봐. 봐봐. 많이 펴보여? 근데 이러고 있다가 이건 못 쓰는 것처럼 되게 못 쓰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야.
어.
그지?
저 이렇게 한다는 얘기잖아요.
아까는. 어.
지금은 좀 괜찮은데.
근데 지금은 그렇게 빨리 하지 말고 힘을 느껴보라고. <laughs> 힘이 생성되는 과정을 말, 말을 해주는 거잖아.
어, 펴져 안 펴져? 펴진 거야. 우리가 볼 때 옆에서 봤을 때 너 펴졌어. 펴졌잖아, 그지? 근데 넌 안 폈다고 느꼈지? 그지? 이게 너가 더 로딩을 잘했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라고.
근데 지금 골프는 이렇게 하잖아요.
그, 진짜 답답한 친구네. 진짜 답답한 친구. 나와보세요. 아니, 너 답답하는 질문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갖고 왔지. 이게 피칭이야. 이렇게 갖고 왔잖아. 이렇게 했잖아. 손이 높아질 뿐이지 너 피봇이 바뀐다고 생각해?
어,
무슨 말인지 알아?
이해했어요.
어, 너의 피봇이 바뀌, 이 피봇은 나 숙이고 있는 거 맞잖아. 훌라후프를 누가 이렇게 해? 기본 이 정도 하지 않아? 내 골반을 보란 말이지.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소자요.
이게 맞잖아. 이러니까 아까 또 어드레스 얘기한 거야. 내가 뭐 더 어드레스보다 달라 보여? 이거지? 그지? 내려놓게. 쳐줘봐. 뭐가 문제야? 내 피봇이 왜? 여기 있는 힘 일로 갖고, 갖고 간 건데 뭐가 달라져? 그지? 이해했지? 아주 좋은 질문이었어.